어, 엄마가 그 두 아이에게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어, 처음 구운 것을 누가 먹을 것인가 우리 두 녀석이 막 옥신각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그걸 보고는 잘 됐다. 이 시간에 우리 아이들에게 양보를 가르쳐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엄마가 우리 두 아이 앞에서 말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셨다면 뭐라고 말했을까? 예수님은 그랬겠지. 나는 나중에 먹어도 괜찮으니까 내 형제들로 하여금 먼저 먹게 하라 라고 말하지 않았을까? 그럴 때에 큰 아이가 동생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가 예수님 해. 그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님처럼 멋지게 양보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어, 예배의 그 어떤 그 스타일을 조금 바꿔가지고 사도신경을 우리가 이게 뭐냐면요, 새로 조금 개정된 사도신경이거든요. 우리가 사도신경을 우리 함께 어, 고백을 하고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보시면 말할까요? 나는 전능하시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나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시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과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염려와 걱정에서 승리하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염려를 중단하고 염려를 끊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과해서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오늘은 대강절 둘째 주일입니다. 대강절은 성탄절, 즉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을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쁨으로 성탄절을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대강절을 저는 확신의, 확신과 감사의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과 그리고 은혜로 다시 태어난 것에 대한 확신이 없이는 대강절을 기쁨으로 맛보기는 어렵습니다. 성탄절에 많은 이들이 선물들을 교환합니다. 상대가 준비한 선물에 괜히 마음이 또 설레고 들떠서 미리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번에도 우리 교회의 그 연중 행사인 흰코 White Elephant 그 이벤트를 준비하면서 어, 저도 지금 좀 설레고 있어요.
어, 어느 그 은혜 받은 선생님이 한날은 학교에서 그 실험을 했습니다. 어, 어떤 실험을 했냐면, 어, 옛날에는요, 여러분 시계, 카시오 시계 있어요. 카시오 시계가 나름 좀, 어, 고급 시계였었는데, 그 학교에서 선생님이 이제 본인의 카시오 시계를 벗는 걸 벗어가지고 그 아이들에게 정말 그냥, 어, 한 명에게 그냥 주고 싶은, 이 아이들이 이걸 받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아이들에게 한 명에게 시계를 갖다가 줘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시계를 벗어서 준 거예요. 그럴 때에, 어, 그 첫 번째 앞에 있던 아이에게 어, 이건 내 마음이니까 내 시계를 받아줘 라고 했어요. 했는데 그 아이가 어떤 반응을 했을까요? 의심의 눈초리로, 아, 선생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는 그 시계 안 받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안 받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실망을 하고 그 뒤에 아이에게 물어보고 그 아이도 no, 뒤에 아이 또 no. 그래서 반 전체의 한 반 정도의 아이들이 다들 시계를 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 그 다음 아이가 됐는데 그 아이도 좀 의심이 들었지만 그냥 반신반의하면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그 시계를 받아서 주머니에 넣은 거예요. 그제사 선생님이 얼굴에 화색을 띠면서 너무너무 고맙다. 나의 진심을 받아줘서 이제는 그 시계가 너의 시계야 라고 바로 준 거예요. 그제사 반에 있던 아이들이 막 통곡을 하면서 아 선생님 그러면서 후회를 하게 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단순한 이야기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이처럼 아무 조건이 없습니다. 살아계신 능력과 사랑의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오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번 크리스마스에 정말 찐 감격과 감동, 은혜와 감사가 있으시길 축원합니다. 은혜의 대강절을 지내면서 믿음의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 두 가지 필수 요소를 제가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지난 시간에 제가 이미 충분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실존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살아있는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연결을 결코 놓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삶에서 그 하나님을 몸소 경험해야 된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추상적인 하나님이 아닌 찐으로 진짜로 나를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기도할 때 그 사탄이 가장 쉽게 우리를 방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삼, 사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삼 장 삼, 사 절 시작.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아, 어, 하와가 그러는 거예요. 뱀 앞에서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약간 흔들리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걸 좀 기억을 하면서 말을 한 거예요. 그럴 때 사탄이 뭐라고 탁 집은지 아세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라고 못을 딱 박습니다. 믿음의 확신이 없으면은요, 바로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하고 믿음의 확신을 비틀어 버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장 십칠 절 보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먹지 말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고 사탄은 뭐라 그랬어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말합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의지할 때에 그때부터 우리는 생명과 믿음의 뿌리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유명한 외줄타기 장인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유명해서 그 사람이 외줄을 탈 때면 시시하게 타지 않았어요. 뉴욕에 있는 가장 높은 빌딩 사이를, 어, 줄로 연결해서, 어, 그 사이를 건넜고 또 유명한 절벽 사이를 건너는 등, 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어, 이슈를 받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 시간 넌센스 퀴즈 하나 낼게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폭포는? <laughs> 잘 아시죠? 나이아가라 폭포. 한날은 드디어 나이아가라 폭포를, 어, 사이에 두고 건너겠다고 선전하고 드디어 그 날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나이아가라 폭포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송국 카메라가 동원되어서 전국에 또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되었습니다. 외줄타기 장인은 긴 장대를 어, 잡고 그 어, 나이아가라 폭포 서쪽 끝에 섰습니다. 그리고 숨을 가다듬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드디어 꿈에도 소원하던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저의 마지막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연습을 했고 지금까지 모두 성공했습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 목표인 나이아가라 폭포를 어, 건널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사람들은 일제히 박수를 치면서 저는 당신이 건널 걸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한 명이 또 소리쳤습니다. 저는 당신이 꼭 나이아가라 폭포를 건널 것을 믿습니다. 조금의 의심도 없습니다. 그랬어요. 그럴 때에 그 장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당신이 목마를 태우고 있는 당신의 딸을 저에게 맡기세요. 그러자 그 사람은 대답을 하지 못하고 그 자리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입으로 믿는 것과 그리고 삶으로 믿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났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믿는다면 확실하게 믿어야 합니다. 믿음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진짜로 살 수 있습니다. 진짜 믿어야지 진짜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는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의미합니다. 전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셨다면, 지금 기도하고 있다면 기도 제목으로 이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참으로 예수님을 만나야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믿음의 확신, 그리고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말씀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말씀을 잡으셨다면 예수님을 놓지 않고 동행하는 삶으로 이제 들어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만이 빛이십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세상은 날이 갈수록 어두워집니다. 지금도 캄캄합니다. 사람들은 그 어두운 세상에서 살아나오려고 빛을 찾아 아둥바둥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외에는 빛이 없으십니다. 그 빛 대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날 우리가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대강절을 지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눈과 귀를 열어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 어릴 적 우리가 이제 부모님께서 말씀하시죠. 아이고 어깨야. 그러면은 우리는요, 그 중에서 자녀들 중에서 좀 깨어있는 아이는요, 얼른 엄마 아빠의 아이고 어깨야 그러면은요, 얼른 가가지고 엄마 아빠 어깨를 주물러주고 용돈도 받고 칭찬도 받잖아요. 또 티비를 가까이 보고 있을 때에 부모님이 티비에서 떨어져 이 말보다도 눈 나빠져 이 말이 우리에게 더 확실하게 전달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고 믿음의 귀를 열어서 말씀 속에서 하나님 음성을 들을 때에 이 세상에서 가장 확실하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은 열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고 끊임없이 연구해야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말씀의 깊이는 끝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말씀의 깊이와 그 은혜의 맛으로 들어갈 때에 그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참 맛을 허락해 주십니다. 말씀 속에 하나님의 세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능력과 양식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며칠 전 어, 인터넷에서 그 간증 하나를 제가 보게 되었는데요. 간증이 제가 너무 은혜가 되어서 어, 그 간증 글 중에서 중요한 포인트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제목, 아들의 의식불명 칠 년 육 개월을 보내며.
아들이 갑작스러운 호흡곤란으로 의식을 잃고 인공호흡기에 의존한 지 칠 년 육 개월이 되어갑니다. 지금까지 셀 수 없이 죽을 뻔한 위기에서도 아들을 욕창 한 번 없이 건져주신 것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결코 우연이란 없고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고 옳으신 분임을 믿습니다. 온전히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크신 은혜를 생각해 봅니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기관지 폐, 그 대량 출혈로부터 아들의 생명을 기적처럼 지켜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들의 폐에서 생긴 원인 모를 대량 출혈로 인해서 호-, 인공호흡기와 연결된 그 목관으로 피가 솟구쳐 올랐습니다. 흘러나오는 피로 인해서 목관이 꽉 막혀 인공호흡기 그 공기가 들어가지 않기에 앰부를 사정없이 쥐어짜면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해서 피를 빼주어도 막혀있는 피를 다 제거할 수 없어 주님의 이름만을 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는 그때 찬양 가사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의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가 생각났다고 합니다. 산소 포화도가 삼십 이하로 떨어지고 아들의 호흡으로 얼굴의 색이 변하여 마-, 마지막 숨을 크게 몰아쉴 때에 주님께서 막힌 목관을 뚫리게 하시고 공기가 들어가게 하시는 기적을 눈앞에서 보여주시며 기적 같은 사-, 기적같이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의미 없는 고난이 없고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 어, 않다는 것을 매일 은혜로 깨닫고 있습니다. 인생의 항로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주님과의 더 친밀한 동행이라는 최종적인 행선지는 모든 풍랑을 기꺼이 겪을 만큼 충분한 가치가 있다. 예수님과 함께 배에 탔다면 배는 결코 가라앉지 않을 것이라는 체리 힐의 말에 이제는 너무나 공감이 갑니다. 하나님은 지난 고난의 시간을 통해 함께 하시는 주님을 놀랍게 체험케 하셔서 매 순간 주님을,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모든 것을 주님께 믿고 맡김으로 시편 이십삼 편에 부족함이 없는 삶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셨고, 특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는 말씀이 내 삶의 실제가 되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랜 기다림의 시간을 신실하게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를 믿고 언제 깨어날까라는 질문 대신 오늘 하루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며 살았나의 의미를 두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말씀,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대강절 기간 꼭 믿음을 회복하시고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은혜로운 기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꼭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의 증인, 말씀의 증인, 확신의 삶을 사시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